날이 많이 추워졌어요. 지금 거의 두 달 만에 공방에 가는 날이라서 만신창인데 <laughs> 얼른 가야겠어요. 나와 있지?
아이고, 왜 잡겠어. 누구세요?
죄송해요. 너무 오래 못 와가지고 일이 많았어요.
아이고, 아니에요. 뭐 바쁜 걸 뭐. 괜찮아요. 괜찮지 않나 다? 데리고
그쵸. 그 걔네는 일부러 밖에 빼두신 거예요?
어떤
깻잎이랑 고추랑.
<laughs> 열 청소하느라고.
아, 청소를 하신 지 얼마 안, 안 되셨나 봐.
예, 얼마 안 됐어요.
<laughs> 또 성동초 애들 작품이요?
지금 얼마 안 됐어요. 예, 맞아요.
그릇 같은 건가? 크리스마스라고.
예, 못 쓰는 그릇이지 사용
아, 구우면 예쁘겠다. 이거는 뭐예요?
도장 <laughs> 도장만.
아, 아 <laughs> 못 쓰겠는데? <laughs> 안 찍힐 것 같은데.
음, 네. 막걸리.
근데 선생님 저, 저 오면 청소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사람이 오면 갑자기 청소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맞아, 공방을 잊었구나. 바빠가지고.
음, 아니에요. 그릇 언제 굽지? 그 그릇도 사실 했다가 지금 <laughs> 십일월이 된 거예요. 크리스마스 다가오고 있는데.
크리스마스 선물로 됐네.
아, 그래야겠다.
그래야지 바닥에 금이 안 가요?
아,
예.
너무 작아졌네.
음.
예, 다행, 다행이다.
낀 건 아니고 살짝 끓겨가지고.
예. 뛰면은 더 고생이잖아.
맞아요. 대망의 지금.
음.
<laughs> 성격이 파탄 날 것 같아요.
성격이 파탄나요?
어떡해.
어, 또 나오지 않으면.
우울증이 싹 사라지는 것 같아. 좋다. 응? 아니 이렇게 불빛을 보니까 좋은데? 반짝이 불?
제가 얘기 들기 잘했네요.
그러니까. 아이고, 회원님들이랑 크리스마스 모여서 여기 크리스마스 날도 바쁘니까 크리스마스 전전 전날이
음. 음. 트리도 꺼냈겠다.
<laughs> 그리고 외과 의사도 올 거고.
음.
파마부스트 크릴 오일, 크릴오일 중 최초로 체지방 감소 기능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함익병이 성분 배합에 참여한 건강기능.
이걸 한다고? 뭔데 뭔데? 지프 셀페스타. 오직 십일월 한 달 전차종 최대 천사백구십만 원 세이브. 추첨 한 명에게 신차 금액 백 퍼센트 payback. 시승만 해도 무조건 선물이? 다시 좋은 주부의 방. 검색창에
한 두 칸은 더 쌓아야 될 것 같아요.
생각하는 것과는 많이 다른데요. 자, 이건 조용하고 차분한
노래를 부르는 제가
근데 옛날에 이십오 년 전에
음.
입시미술학원에서 대학 보낸 여자아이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제자인지 몰랐지.
음.
그러니까 그때 그 아이가 도자재단에서 일하더라고.
우와.
여주
음.
그 수업해달라고. 어, 많이 보던 애야. <laughs>
음.
그때 맞더라고. 깜짝 놀랐지.
음.
야, 아예 몰랐지. 근데 갔더니 음, 그 아이더라고.
음. 음.
와, 또 이렇게도 연락이 되는구나.
음.
놀랐어요. 아주. 소송 맡긴다고 오늘 온다 그랬는데.
음. 음. 더 길게.
아이고야.
칠월 그 크랜베리스
이 커브가 커요. 물레도 한다 그랬으니.
아, 핸드빌딩도 안 되는데 지금 <laughs> 갈라지고 있다.
음.
이지영 씨 의견을 어, 충격을 받은 사과를 했고요. 더 이상의 그 논란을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수공사가 필요하대.
사진이 공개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리빙아트 플러스 트렌디한 가구부터 인테리어 안전한 우리 바다에서 건강하게.
안녕하세요.
음. 양이 꽤 된다.
왜요? 음. 선생님, 저 이거 찍어도 돼요? 귀엽다.
야, 드디어 왔구나. 일 때문에. <laughs>
이거 하나? 하나, 여섯, 여덟, 아홉, 열.
개당 만 원 생각했다고?
네.
어, 그래, 그러면 그렇게 해, 그냥. 어? 시유도 다 내가 해야 되네. 어? 내가 해야 되는 거잖아. 시유 내가 하고 다 내가 밑 닦고.
음.
언제 같이 할까요? 어, 퇴근 시간.
음.
어?
아니죠.
일곱.
지금 아닙니다.
어.
음. 음.
네. 이십오 년 전에 열아홉이었으니까 지금 몇 살이야 지금? 되는데 내 타는 데 있어서.
지난번은 못 뛰시거든요. 어, 아우 놀랐죠.
네.
음.
됐다.
상가주택, 다가구주택, 전원주택. 이제 골든홈에 맡겨주세요. 주택 시공할 때 골든홈을 검색하세요. 우리 가족의 특별한 추억 만들기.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공간. 제십사 회 고향 가구박람회 리빙아트 페스타. 트렌디한 가구부터 인테리어 생활용품까지.
십일월 이십삼일부터 사 일.
주년 기념 감사 이벤트와 코리아 세일 페스타의 역대급 만남. 십일월 저렴한 혜택이 당신을 찾아갑니다. 차종별 최대 십.
아, 귀여워. 제가 정사각형으로 만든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깨졌대요. 응. 저는 주말이라 약속도 다녀오고 결혼식도 다녀오고 집을 또 오랜만에 좀 청소를 하고 커피 한 잔만 내려서 안녕.